삐용 삐로롱 충전이 만땅으로 됐습니다.
어머! 재필이 오늘 왜 이렇게 컨디션이 좋은 거예요? 나한테도 좀 나눠줘요.
에너지 파워! 에너지 아 파워!
아.
아, 이 공기, 매연 없는 공기 좀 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소음이 없어요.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회사 업무용 차량으로 전기 승용차를 도입을 했는데 이 사업장을 이동하는 사내 버스에도 전기 버스를 도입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오늘 이 친환경 무공해 전기버스를 타는 건가요?
맞아요. 게다가 오늘 주인공이 이 친환경 전기 버스와 관련이 엄청나게 있어 보이는 봉사활동을 사랑하는 분들이라고 합니다.
어. 어, 가보시죠. Go go! Go go! 안녕하세요.
연구소 인사지원그룹에서 조직 문화를 담당하고 있고요. 제 성격이랑 되게 잘 맞는 것 같고 주변에서도 저랑 성향이 잘 맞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아름다운 기숙사에서 기숙사 관련 업무를 하고 있고요. 해외 출장자분들이 복귀하시거나 이럴 때 격리 관련된 전반적인 업무를 했었습니다.
와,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완벽하게 또 프로님이.
두 분은 어떻게 해서 친해지게 된 건지 궁금해요.
영희 언니랑 사짜모에서 만났고요.
잠깐만, 사짜모라면 그 우리가 아는 그 사자.
아, 그런 사짜는 아닌데.
성우분이 오셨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소외된 지역사회 계층 분들한테 짜장면이랑 탕수육을 만들어서 드리는 봉사팀이에요.
플러스 점수를 더 준다거나 이런 게 전혀 아닌데
그럼요. 다 자기 만족 아니겠습니까?
이외에도 다른 봉사활동도 하고 계시다고 들었는데
새벽채라고 세상의 벽을 채우다라는 이름의 봉사팀이거든요.
지역아동센터에 가서 이제 뭐 만들기나 레크레이션 이런 거 위주로 좀 활동을 많이 했었고요.
회사 안에 어쨌든 이런 동아리 단체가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부서마다도 아마 운영하는 봉사팀이 있고 사짜모나 이런 것처럼 뜻이 맞는 사람들이 모여서 좀 특색을 가지고 이렇게 활동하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제일 기억에 남는 봉사활동도 있으세요?
필리핀에 가면은 이제 쓰레기 섬이라고 스모키 마운틴이라고 있어요. 거기서 뭐 고철이나 뭐 페트병이나 좀 재활용 가능한 돈이 되는 쓰레기들을 분류해서 그거를 팔아서 생활하는 사람들이 생겨서 마을이 생겼어요. 그런 곳에 가서 이제 식사 배부나 이런 것도 하고 그런 활동을 좀 했었어요.
그 이외에도 환경을 위해서 신경을 쓰는 부분이 있으실까요?
쓰담쓰담?
쓰레기를 담고 쓰레기를 담고 이런 의미인데 조깅이나 가볍게 산책을 하면서 주변에 있는 쓰레기를 주워 담는 그런 환경보호 활동을 얘기를 하거든요. 요번에 저희 사내에서도 팀원들이랑 함께 참여하게 됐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달리는 공기청정기 수소차를 구매했습니다.
어머!
우와! 주행을 하면서 공기 중에 있는 미세먼지를 정화시키는 일을 하고요. 물을 배출하거든요. 음. 마셔도 됩니다.
마셔도 될 정도로 깨끗함.
우리가 타는 버스도 매연 없는 전기 버스잖아요.
두 분이 얼마나 또 친분이 있는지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다 망치키.
올 여름에 이걸 꼭 해보겠다고 합니다. 하나, 둘, 셋!
서핑.
정답!
정답! 홈 가드닝으로 키워서 먹기로 한 이것은 무엇일까요?
삼 번 방울토마토.
정답!
와!
전쟁으로 힘든 난민을 위해 이 돈을 후원금으로 기부했습니다.
삼 번!
딩동댕! 국토 대장정을 하셨습니다. 몇 번 하셨을까요?
이 번! 두 번!
땡! 자, 망치를 쳐주세요! <laughs> 서핑이라고요?
아, 네. 서핑은 제가 작년 시월 달에 처음 해봤는데 너무 재밌었거든요.
어디로 갔었어요?
양양이.
아, 양양 또 서피 비치니까.
청춘들도 많고.
썸 있었나요?
아, 이게 저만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리고 홈 가드닝으로 또
씨앗이 여섯 개인가 들었는데 다섯 개가 싹이 난 거예요. 애정 쏟아 부었더니 애들이 막 열매가 주렁주렁, 진짜 이거 거짓말 아니고 진짜 주렁주렁.
저 이거 듣고 깜짝 놀랐잖아요. 결혼식 비용을
근데 이십 대 초반에 어렴풋이 만났을 때 우리 나중에 결혼하면은 결혼식은 그냥 이렇게 하지 말고 우리 한번 기부를 한번 해볼래? 얘기를 했는데 준비를 하면서 실현이 됐던 거죠. 그래서 유엔 난민기구를 통해서 그쪽에다 기부금을 전달했습니다.
결혼식 축의금 내고 얼마 냈는지 적는 제 자신이 너무 반성이 되네요. 환경을 굉장히 잘 아시는 두 분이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오엑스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빠밤 빠밤. 냉장고의 냉동실은요, 전력 효율을 위해 전체 용량의 육십 퍼센트만 채워야 한다. 빠밤 빠밤.
따단 X! 냉동실은요, 냉기가 빠지지 않도록 꽉 채워야 합니다.
물을 틀어놓고 양치하는 사람의 경우 컵을 사용하는 사람 대비 다섯 배의 물을 더 사용한다.
따단 딴 딴. 정답은 에! 이론엔 약하신 거예요.
정답은 무려 삼십육 배예요.
알고 있으니까 맞아요.
알고는 있었지만 이 정도일지는 몰랐어요.
차이가 많이 나죠.
근데 어떻게 두 분이 그렇게 사이좋게 둘 다 틀리셨...
아니, 그러니까 친하자.
봉사활동을 하시면서 어떤 점에서 만족감을 느끼셨나요?
크게 바뀌진 않겠지만 그래도 내가 한 그 부분은 뭔가 바, 좋게 바뀐다는 거니까.
너무 감사하게도 봉사활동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저에게 있고 경제적인 부분이 조금 그래도 있고 건강한 몸이 있어서 저 너무 좋습니다.
문제는 다 틀렸지만 선물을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네.
앞으로 좀 도전해보고 싶은 분야가 있을까요?
지금 한 업무가 조직문화 쪽인데 그 업무가 저랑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서 아직은 좀 배우는 중이고 성장하는 중이어가지고 더 완벽에 가까운 사람이 되고 싶어요.
거의 퍼펙트 하신 것 같아요.
오.
왜냐하면 이렇게 같이 있는 모든 분들에게 웃음과 행복을 주는
안 했나 봐요.
감사합니다.
글을 몇 년 전부터 조금씩 쓰고 있는데요.
<laughs> 기회가 된다면 책을 좀 네, 출판을 하고 싶은 게 개인적인 네. 행복이라는 글을 제가 쓴 적이 있어요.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창문 커튼 사이로 햇살이 이렇게 쫙 들어오는데 갑자기 너무 행복한 거예요. 외부 자극이 있어서 행복할 수가 있잖아요. 뭐 로또가 된다던가 갖고 싶은 걸 산다던가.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아침에 일어났는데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 느낌으로 쓴 글이 있는데 제가 한 구절 그런
저 오늘 일어날 때 너무 힘들었거든요.
행복, 의미를 더해가는 것. 밤하늘에 떠있는 별도 구름도 달도 아침에 떠오르는 해와 맑은 날씨도 나를 스쳐간 저 바람도 모든 것이 오늘의 나를 위한 것이라 생각하며 오늘의 하루의 의미를 더해가는 것이라는 <laughs> 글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췌장에서부터 쫙 올라오네요. 오늘부로 내 인생 완전히 바뀌어버렸어.
<laughs> 자, 이제 마무리를 어느덧 지을 시간입니다.
아, 이 말 하나에.
아, 오늘 거의 진짜 힐링을 너무 받고 가는데 참여하셨던 소감 어떻게 되십니까?
네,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 생각했던 거 술술 말할 수 있는 자리였어가지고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영원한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와, 영원한 추억! 아니, 일어나. 또 영원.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자신이 행복해서 하는 봉사활동이라 그런지 주변인들까지 행복하게 만드는 매력이 있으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인생 드라이브.
인생 드라이브 멋지게 하세요.
멋지게 하세요.